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편스토랑 어남선생님, 도가니 말고 힘줄. 와, 오늘의 한 끼는 한우 쫀득 수육이에요. 오늘도 쉽고 빠르게 갈 거예요. 자, 따라오세요. 소 힘줄과 사태 준비해주세요. 핏물 미리 빼주세요. 끓는 물에 십 분 정도 삶아줄 겁니다. 소 힘줄 먼저 넣어주세요. 사태 넣어주세요. 불순물 걸러주세요. 십 분 정도 지나면 고기 건져주세요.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보통 스지는 여섯 시간, 일곱 시간까지도 삶기도 합니다. 그러나 우리는 전기밥솥을 이용할 거예요. 전기밥솥에 넣어주세요. 물은 십 인분 분량까지 넣어주세요. 파와 양파, 마늘, 생강 넣어주세요. 후추도 뿌려주세요. 자, 우리는 만능 찜 기능으로 사십 분 만에 끝낼 거예요.
만능찜 사십 분 프로가 맛있는 요리를 시작합니다.
사십 분 만에 끝낼 겁니다.
오늘도 고생하셨어요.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바이!